예레반에 맥주 축제가 있다 그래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축제입니다. 예레반의 전통 음식이라고 하는데요. 안 먹고 싶어요. 즐기는 건 좋은데 사람 많은 데서 담배도 안 폈으면 좋겠어요. 그런 맥주잔을 하나 사면은 맥주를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는 거예요. 잔으로 사도 되고 쿠폰을 몇 개 사오면 그 쿠폰으로 맥주를 먹을 수 있어요. 이 잔 하나의 가격은 한 14,000원 정도 돼요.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본전 뽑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. 티켓 부스고요.
ببین، آها، یه دونه لیوان با 12 تا.